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캠핑카티비가 경북 구미시 해평면에 위치한 삼민이네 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삼민이네 캠핑카는 봉고쓰리 포토 기반의 트럭 캠퍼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업체인데요. 이번에 새로운 삼민스 캠퍼 업그레이드 버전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측면에 스커트가 장착이 되었고요. 후면에는 테라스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측면 어닝과 후면 어닝, 그리고 전동 리프트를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면서 상당히 가성비형 모델로 제작이 되었고요. 어, 인산철 배터리가 사백 암페어, 태양광 패널 육백사십 와트를 장착을 하면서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온수 시스템, 벙커 난방까지 난방이 되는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 삼민스 트럭 캠퍼 지난번 영상 나간 이후로 상당히 많이 계약이 되면서, 어, 싱글 캡 버전과 더블 캡 버전, 어, 삼 인 탑승 버전과 육 인 탑승 버전 두 가지 모델이 제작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외관에 어떤 옵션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 자세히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외관을 먼저 보시겠는데요. 어, 벙커베드와 그 옆에 거실에는 대형 창문을 탑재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기본 옵션으로 전동 리프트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전동 리프트 옆으로는 수납장일 텐데요. 이 수납장은 좌측과 우측 양옆으로 수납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었고요. 디귿자 형식입니다. 그래서 긴 수납도 수납이 가능하고 옆으로도 수납이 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스커트를 설치해 주어서 외부에서 테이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는데요. 이 스커트 부분은 고객의 요청이 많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적용이 되어서 지금 출고가 되고 있고요.
You came along, couldn't look away. Somehow you turned my life completely upside down.
그리고 후면에는 출입문에 이렇게 고하중 레일을 이용해서 테라스를 포함을 시켰습니다. 아, 이 테라스 또한 출입 시에 바로 사다리가 있으면 상당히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보완을 해서 이렇게 테라스가 포함이 되었고요.
There's no peace of mind. My foolish heart ain't healing, thought I was fine.
No matter where I lay my head, another town, another bed. No matter what I do, I'm still gonna be dreaming of you. No matter who I try to love,
그리고 그 위로는 어닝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 어닝과 후면 어닝, 이 부분 또한 기본 옵션에 포함을 시켰고요. 그 안쪽에는 후면 카메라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면요, 현재 반대쪽에는 외부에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외부 샤워기 커넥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청수 잔량을 표시할 수 있는 청수 게이지, 그리고 그 옆으로는 냉장고 환풍 벤트와 청수 백이십 리터의 물을 보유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편도 스커트를 설치를 해 주었는데요. 반대편에도 스커트가 구십 도로 고정이 되게끔 고정 손잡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수납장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반대쪽으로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납장 안쪽에는 지금 전동 리프트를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수납장 내부에 설치를 해 주셨고요.
your silhouette dancing on the wall. I try to close my eyes, but then I hear you call. Yeah, your perfume that I still can scent. But every time I think these scars about to mend, no matter where I live.
현재 이 모델은 포터투 싱글캡 기반의 삼 인 탑승 육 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현재 사 채널 블랙박스하고 그 다음에 미러링 시스템, 여러 가지 또 실내에는 어, 추가 옵션 사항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우선은 외관의 전체적인 모습을 어, 드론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rangers again. When you stepped into my life, such a magic feeling when you tore down my walls. I wish I could go back to right before you told me I tried to change it all. But look at us now, we could have gone so far.
It hurts to realize we're parted. Yeah, look at us now. This is who we are. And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Strangers again, again, again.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We're like strangers again. We're like strangers again. I thought we'd never fall. Could have tried much harder. Now all we have are scars. You said we'd get so high, higher up than heaven. You said we'd reach the stars. But look at us now. Could have gone so far. It hurts to realize we're parted. Yeah, look at us now. This is who we are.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아, 출입문 위로는 여섯 평형 인버터 방식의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캐리어 에어컨인데요. 캐리어 에어컨 때문에 실내가 상당히 시원합니다. 아, 상당히 시원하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주방일 텐데요. 음, 상판은 대리석 상판으로 좌측에는 개수대, 그 위로는 전자레인지를 배치해 주셨습니다. 그 옆으로는 수납장 되어 있고요. 어, 가구는 펄 색상이 들어간 화이트 색상인데요. 두 가지 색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옆으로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와 유에스비 시가잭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상판 밑으로는 조리도구 보관함 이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구십팔 리터의 냉장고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화장실과 샤워실인데요. 화장실과 샤워실 문을 잠시 열면요. 화장실 문을 열면 화장실 크기는 작지 않습니다. 지금 세로는 한 일 점 이 미터, 가로는 한 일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사이즈는 아니겠지만, 아, 포타포티, 그 다음에 고정식 좌변기도 충분히 설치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고객분께서는 포타포티를 사용하신다고 해서, 어, 고정식 변기는 추가로 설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샤워 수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환풍팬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요. 반대편이 이렇게 거실일 텐데요. 거실에 변환베드로 변환할 수 있는 소파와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이 변환베드를 한번 변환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Strangers again, again, again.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Like strangers again.
네, 이렇게 변환 베드로 변환을 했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게 변환 베드로 변환이 가능했고요. 변환 베드에서 한 세 명 정도 취침할 수 있는 사이즈가 되는데요. 가로는 천팔백팔십에 세로 이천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상부에는 상부 수납장 만들어 주셨는데요. 그 사이에는 컨트롤 패널과 전력 적산계, 어, 청수 게이지, 각종 조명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난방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으로 바닥 난방과 벙커 난방, 그 다음에 온수, 그 다음에 히팅 난방, 그 다음에 화장실에도 바닥 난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건식 난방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 창문이 양옆에 상당히 큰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벙커베드를 잠시 보시겠는데요. 벙커베드 또한 한 세 명 내에서 두 명 정도 취침할 수 있는 사이즈, 가로가 천팔백팔십에 세로 천오백오십으로 아, 좁게는 세 명, 넓게 두 명 정도 취침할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양옆에 환기 창문 만들어 주셨는데요. 캠핑카용 창문은 방충망과 차단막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번에 삼민이네 캠핑카에서는 일반 티비가 아닌, 어, 미러링을 통해 노래방 및 넷플릭스, 유튜브, 그 다음에 꽃길티비 등등 공중파 방송을 볼 수 있는 셋톱박스가 하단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엠피쓰리 플레이어 같이 생겼는데요. 엠피쓰리 플레이어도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여러가지 다양한, 어, 에이브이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서 이번에 새롭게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사 채널 블랙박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 채널 블랙박스는 씨씨티비 기능까지 되어 있어서 한 일주일 정도 충분히 녹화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어, 저장 장치가 포함된 씨씨티비 블랙박스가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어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지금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요. 옷 및 이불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스피커 밑에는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 컨트롤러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창문 좌측으로도 조명 스위치 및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유에스비 시가잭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벙커베드에서 이렇게 거실을 보고 계신데요.
지금 트럭 캠퍼의 장점은 후면에서 출입을 할 수 있는, 어, 측면에서 출입을 할 경우에는 어, 주차장에서 주차를 했을 경우 어, 출입이 쉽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후면에 출입구가 있기 때문에 어, 주차장에서도 충분히 편안하게 후면으로 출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트럭 캠퍼만의 장점이 있는 그런 레이아웃이고요. 어, 이번에 새롭게 삼민이네 캠핑카에서 제작된 업그레이드 삼민스 캠퍼에 대해서 가격 정보 및 자세한 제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Higher up than heaven, you said we'd reach the stars. But look at us now, could have gone so far. It hurts to realize we're parted. Yeah, look at us now, this is who we are. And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Strangers again, again, again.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Like strangers again. Uh, again. Like strangers again. Uh, strangers again. Now that we parted, I better get started. It's time to get my head up again. You said that you had to. I'll try to forget you. Just didn't think we'd end up this way, like strangers again. Strangers again. Like strangers again. Oh, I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Like strangers again. Like strangers again. Like strangers again.
네, 이상으로 삼민이네 캠핑카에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삼비스 트럭 캠퍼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다양한 추가 옵션이 설치가 되었는데요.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좌측에 있는 자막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기본적으로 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부분은 양옆에 스커트와 뒤에 후면 테라스, 테라스 위에는 일 점 팔 미터의 어닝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삼 미터의 어닝과 어닝 조명 등, 그리고 어, 리프트는 수동 리프트가 아닌 전동 리프트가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지붕에는 육백사십 와트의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어, 주방에는 구십팔 리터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가전제품이 어, 기본 설치가 되고 있고요. 독립 샤워실과 아, 난방 시스템으로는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으로 바닥 난방, 히팅 난방, 온수, 벙커에도 난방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기 설비로는 인산철 배터리가 사백 암페어, 정현파 인버터 삼 킬로와트를 설치해 주었고요. 그리고 벙커 베드는 이십사 인치 티비에 에이브이 시스템이 도입이 되어서 각종 공중파 및 넷플릭스, 유튜브, 그 다음에 노래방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 채널 블랙박스에 일주일 정도 녹화할 수 있는 씨씨티비 기능까지 포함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모델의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트럭 캠퍼의 장점인 개별 서비스가 면제되어서 새롭게 업그레이드 출시한 삼민스 트럭 캠퍼의 가격은 차량 별도 부가세 별도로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출시가 되었으니까요. 현재 이 모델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삼민이네 캠핑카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삼민이네 캠핑카에서 새롭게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봉고쓰리와 포터투 삼 인승 육 인승 모델로 제작되고 있는 업그레이드 버전의 삼민스 트럭 캠퍼의 리뷰를 마치겠고요.
Show me what it's like to be circling around the clouds. 'Cause without you by my side, I would be stuck here on the ground.
다음에도 더 다양한 정보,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re lighting up the way, I can see the road ahead of me. I won't be stumbling in the dark. Your eyes are shining like the stars. I was down until you saved me, until you set me free. My eyes were closed, now I see clear as day. And I just wanted to say that you can take me high. Feels like I can fly. You can take me high. I can see the sun staring at you when you make that smile. I'm moving closer to you now. I can't get close enough somehow. And I was down until you saved me, until you set me free. My eyes were closed, now I see clear as day. And I just wanted to say that you can take me high. Feels like I can fly. I don't need anybody, I don't need anybody else. No one will ever take me, no one will ever take me away from you. I promise I will hold on to you. I don't know what I'd do without you.
Without you. You can take me high. Feels like I can fly. You can take me high. Feels like I can fly. You can take me high.